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오늘 낮 동안 경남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 5에서 30mm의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최고 체감 온도는 31도를 웃돌 전망이고 무더위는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내륙과 경남 남해안에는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낄 것으로 보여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함양 상림공원에 뱀을 퇴치한다며 함양군이 대량의 나프탈렌을 뿌렸다가 주민 민원이 잇따르자 수거했습니다. 나프탈렌은 환경부는 유독물질로, 국제암연구소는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준석 기자입니다.
함양 상림공원입니다. 사탕 크기의 하얀 알갱이가 곳곳에서 눈에 띕니다. 뱀을 퇴치한다며 함양군이 산책로 주변을 따라 뿌린 나프탈렌입니다. 나프탈렌은 국립환경과학원이 지난 2022년 유독물질로 지정했습니다. 국제암연구소는 발암 가능성 있는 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여기 왔는데 이 무찔이 이래 막 수두룩하고 이래 있으면 되겠나요? 이 치워야 돼.
상림공원에서 약품 냄새가 풍기고 눈까지 따갑다는 민원이 잇따르자 함양군은 나프탈렌 수거에 나섰습니다.
나프탈렌이 이제 안 좋은 물질이라는 걸 알고 조치는 했는데 그 부분은 몰랐던 부분이었습니다.
재작년에는 함양군이 아이들이 뛰노는 상림공원 잔디광장 세 곳에 제초제를 살포해 항의를 받기도 했습니다. 1000년 넘게 자생한 마을 숲이자 천연기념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상림공원을 함양군이 행정 편의적으로 관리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자기 마당처럼 자기 주택처럼 관리를 하려고 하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맨발 걷기도 하고 애들이 뒹굴기도 하고 어른들이 쉬었다 가는 곳인데.
함양군 관계자는 앞으로는 인위적인 뱀 퇴치 대신 상림공원에 뱀이 출몰할 수 있다는 안내를 신경 써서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은 어제 부적절한 인사에 대한 대한민국 민주주의 전당 운영 자문위원 위촉을 즉각 철회하고 시민들에게 사과할 것을 창원시에 요구했습니다. 경남도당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인사를 운영 자문위원으로 위촉하는 것은 전당의 설립 취지를 정면으로 부정하고 민주주의의 역사를 왜곡하는 시도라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전교조 경남지부는 대한민국 민주주의 전당이 민주주의 정신과 시민의 역사를 반영하지 않고 있다며 내용과 구성에 대한 전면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전교조는 어린이 전시관의 교육적 효과와 접근성을 확보하고 마산 3.15 의거와 부마 민주항쟁 등 지역의 민주화 운동 전시를 강화해 정체성을 세우라고 요구했습니다.
창원 웅동 1지구 어민 생계대책 정상화 추진위원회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웅동 1지구 사업 파행에 대해 성역 없는 수사와 관련자 엄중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밖에 보이지 않으며 정정한다고 하였는데 현실성이 없다고 판단되면 저는 청장의 공문을 중단하고 다시 경남개발공사를 밑도 끝도 없이 것이며 전부 박안수 도지사의 지시 없이는 현동 아파트 비리 해결, 웅동지구 사업 중단 승소하여 그 정당성을 확보하여 활용은 웅동지구 개발 사업과는 별개로 모든 비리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성역 없음.
이들은 어민들의 재산권 문제 해결과 그동안의 피해에 대한 실질적인 구제책 마련을 요구하는 한편 웅동 1지구 사업의 진정한 정상화는 꼼수나 밀실 협약이 아닌 법과 원칙에 따라 투명하고 공정하게 추진될 때 비로소 가능하다며 최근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상남도의회 웅동 1지구 개발사업 정상화를 위한 특별위원회는 어제 현장을 방문하고 제3차 회의를 열었습니다. 정상화 협약 체결 이후 처음으로 현장을 방문한 웅동특위는 그간의 추진 경과와 향후 계획 등을 점검하고 사업 추진 타당성 확보와 현실성 있는 재원 마련 방안 마련, 소멸 어업인 생계대책 마련 등을 주문했습니다. 유럽을 순방 중인 경상남도 대표단이 현지 시각 16일 오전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핀란드의 글로벌 소형 SAR 위성 기업인 아이사이와 투자 유치 협약을 맺었습니다.
위성 기술 발전을 위해 상호 협력을 아래 협력한다는 내용입니다.
아이사이는 세계 최대 규모의 SAR 위성을 운영하는 기업으로 경남의 우주 관련 기업과 합작법인 설립 가능성을 검토하고 위성 데이터 활용과 인력 양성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 번째는 하이킹. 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선박이라든지 비행기들을 이제 촬영한 이건 지금 한국 풀인데 아직 한국에서는 이게 그렇게 크게 잘 활동을 하지 않고 있어요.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합성 개구레이더 SAR는 전파를 활용한 지표 관측 기술로 흐린 날씨나 야간에도 고해상도 촬영이 가능해 국방, 환경, 재난 모니터링에 활용됩니다.
실질적으로 테스팅이라는 걸 해서 데이터를 빨리 SAR 테크놀로지를 갖고 있는 회사 중에서는 가장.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한 올해 농산어촌 개발사업 공모에 밀양시와 김해시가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밀양시는 하남읍 영유아 청소년 돌봄 서비스 확충과 노년층의 건강 서비스 향상을 위한 복합타운 조성 등 모두 300억 원을 투입하고 김해시는 폐교된 봉황초등학교 부지를 활용해 농촌 체험관광 활성화를 위한 전시장과 체험 농장 조성 등 모두 130억 원이 지원됩니다. 산청군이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는 지역관광 성장지자체에 도내에서 유일하게 선정됐습니다. 산청군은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1호인 남사예담촌 한옥과 돌담길을 걸으며 전통과 역사를 깊이 있게 체험하는 도보 투어를 개발해 일자리 창출과 관광 활성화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낙동강 네트워크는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낙동강 녹조가 지난주보다 최소 4배, 최대 10배 이상 급진적으로 증가했다며 이재명 정부는 국민 건강을 지키려면 낙동강 수문 개방 공약을 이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